오늘도 나아갑니다. 우리는 오늘도 쉬지 않고 나아갑니다. 가장 먼저 의학의 미래를 만날 수 있도록 생명을 책임지는 의료인이자 과학인재가 성장할 수 있도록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 의료의 중심을 꿈꾸는 이곳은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그곳에 있었습니다. 대한민국 의학이 태어나는 역사의 첫 페이지에 국민의 건강과 생명을 위해 의학이 한 걸음 더 진보하는 길 위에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은 언제나 최고의 자리를 지켜왔고 그 위대한 전통을 바탕으로 더 나은 내일을, 더 건강한 사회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세계 의학을 이끌어 나가는 리더를 양성하기 위한 서울대학교 의과대학만의 철학이 있습니다.
1899년 대한민국 최초의 근대식 의학교육기관인 의학교에서 시작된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은 120년이 넘는 역사 속에서 대한민국의 의료, 의학은 물론 사회의 리더 역할을 하며 위대한 전통을 만들었습니다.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은 이러한 전통을 바탕으로 대한민국을 이끌어가는 훌륭한 인재를 양성하고 사회적 가치가 높은 연구를 계속하며 더 나아가 인류의 건강과 밝은 사회를 위한 사회적 책무성을 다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이를 위해 우리는 선도적 의과학 연구와 실천적 지성의 전당이라는 비전을 설정하고 이를 실현하기 위해 세 가지 미션을 두었습니다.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은 사회와 인류에 공헌하는 미래의 의료인을 배출하기 위해 전문적인 인재교육에 힘쓰고 있습니다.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은 최신의 과학적 연구에 토대를 두고 따뜻한 가슴으로 환자를 돌볼 뿐만 아니라 불건강한 제도와 환경, 사회 시스템을 혁신하는 유능한 의사를 양성하고자 합니다. 이를 위해 과학과 인문학, 사회학을 넘나드는 다학제적인 교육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의학은 단순한 과학이 아니라 인간에 관한 학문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은 의학교육연수원을 설립해 양질의 정보를 공유함으로써 의료사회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은 연구 중점대학으로 거듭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1994년 설립된 의학연구원 산하의 연구소들은 긴밀한 협력체계 내에서 활발한 연구활동을 통해 국내 의과학 연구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또한 의사이면서 동시에 연구를 수행하는 의사과학자 양성을 위해 전문적인 교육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의사과학자는 임상지식과 공학, 과학 등의 연구 역량을 갖춘 연구자로 바이오헬스 산업을 이끌어가는 핵심 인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대학은 학부과정, 대학원 과정, 그리고 그 이후 단계 연구 지원까지 전주기적 단계별 양성 프로그램을 갖추고 있어 체계적으로 의사과학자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올해로 의사과학자 양성 15주년을 맞이하였는데요. 지금부터의 15년은 세계를 바꾸는 바이오헬스 산업의 기반을 다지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우리 대학은 차세대 반도체 산업으로 불리는 우리나라의 바이오 헬스 산업 혁신을 이끌고 미래 의료의 질을 높일 융합인재를 양성하는 데 힘쓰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의료 인공지능 융합인재 양성사업단을 설치하고 학내외 여러 대학, 병원, 기업과 함께 의료 인공지능의 미래를 여는 융합형 핵심인재 양성이라는 미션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은 더 건강한 세상을 만들기 위해 사명감을 갖고 사회공헌에 힘쓰고 있습니다. WHO 지정기관으로서 아시아를 대표해 개발도상국 보건의료의 질 향상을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체계적인 지원과 전문적인 협력을 통해 국제사회에 기여하고자 합니다. 현 시대가 요청하는 공공의 리더십을 발휘하기 위해 한국과 세계의 건강을 증진시키는 방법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건강사회개발원은 국민에게 정확하고 신뢰를 주는 의료정보 전달과 다기관 협력 시스템을 통한 의료정책의 리더 역할을 수행하기 위해 설립되었습니다. 한국 의료 발전을 위한 의료정책 연구와 교육, 제안 및 평가를 수행하는 전문기구로서의 역할을 다할 것입니다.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의 우수한 연구 역량은 세계적 위상을 자랑합니다. 국내 최초와 최상이라는 명성에 걸맞도록 경쟁력을 키우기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해외 실습, 교환학생 프로그램 등을 통해 폭넓은 시각과 국제적 마인드를 갖춘 글로벌 리더를 양성합니다. 이렇듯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은 세계적인 의료 인재를 길러내고 창의적 의과학 연구를 지원하며 더 나은 세상을 만들고자 합니다.
저는 환자의 마음을 누구보다도 잘 이해하는 의사, 그러면서도 의학을 끊임없이 연구하는 의사가 되고 싶습니다. 앞으로 사명감과 봉사정신을 가지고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에서 저의 꿈을 이뤄나가고 싶습니다.
우리의 걸음은 멈추지 않습니다. 모두가 건강한 사회를 만들 때까지 생명을 책임지는 의료인으로서, 인류의 미래에 기여하는 과학자로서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의 의료기술을 이끌어 나가겠습니다. 서울대학교 의과대학.